안녕하십니까. 벤츠 KCC 강서 목동 전시장 권지훈 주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왼쪽에 있는 SL63 AMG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직 공식 도로에서는 많이 보시진 못하셨을 거예요. 저희가 아직 라인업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상황이라 지금 저희가 색상과 프로모션에 맞춰서 요즘 좀 출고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조만간 공식 도로에서도 많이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실 SL63 차량이라고 하면 쉽게 접근하기는 좀 어려운 차량 중에 하나기는 한데요. 그래도 사실 저희 벤츠 AMG 차종 중에서는 GT카에 이어서 SL로 새로 나온 라인업이기 때문에 만약에 911의 디자인이 조금 흔해졌다 싶으면 저희 벤츠 SL 라인업 선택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저희 일산에서 모터쇼가 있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GT55 라인업, 저희가 신규 라인업도 새로 나오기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 프로모션이 많이 들어가는 SL과 같이 비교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GT55에 대한 자료는 제가 추후에 뭐 실물 차량이 들어오거나 하면 한 번 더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드릴 SL63 차량에 대해 간단하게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지금 왼쪽에 있는 이 색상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그레이라고 해서 사실 일반 컬러는 아닙니다. 저희가 색상 추가금 이제 외장 옵션으로 좀 한 1,000만 원대가 넘어가는 옵션 가격이 붙는 차량이고요. 실내까지 조합을 하면 대략 옵션가는 한 2,200 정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특별한 SL 라인업 색상을 만나보고 싶다고 하시면 지금 실리콘 그레이에 약간의 브라운 시트 조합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 색상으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지금 4월은 저희가 재고가 거의 다 끝이 난 상황이기 때문에 5월에 저희가 추가로 입항되는 물량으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외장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AMG 차량 가장 먼저 설명드리는 저희 세로 그릴 낮게 들어가 있고, 사실 SL 라인업 자체가 차체가 굉장히 낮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옆에 서 있는데 아마 전고가 굉장히 낮아 보이실 거예요. 확실히 달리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헤드라이트 디자인 부분 앞에서 보시면 굉장히 날렵하게 보이실 겁니다. 한눈에 봐도 911과는 대비해서 좀 더 날렵하게 더 빠르게 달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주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옆면으로 옮겨서 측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SL63 측면으로 와봤습니다. 제가 신장이 조금 있는 편이다 보니까 아마 차가 굉장히 더 낮아 보이시긴 할 거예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타고 내리기에는 제가 왔다 갔다 해도 부족하지 않을 만큼 굉장히 편한 포지션으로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정말 스포츠카다운 모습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의 유연함, 라인의 곡선적인 부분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기본적으로 또 측면에서 말씀드릴 부분, 휠, 저 21인치 휠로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고, 사실 지금 이 휠 디자인은 SL 라인업에서만 들어가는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좀 더 고유의 라인업에만 들어가는 휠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마찬가지로 8기통 4000cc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리뷰해드렸던 S63과 마찬가지로 V8 표시가 들어가 있고요. 한눈에만 봐도 정말 달리는 차량이다, 이런 목적으로 나온 게 한눈에 보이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달리는 차량들은 지금 이 탑이 열려 있기 때문에 frameless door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사실 이런 부분들이 다 하나하나의 디테일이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츠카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기본적으로 지금은 탑이 열려 있는 상태이기는 합니다. 근데 SL 같은 경우에는 탑을 닫고도 주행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원하실 때마다 뭐 날씨 좋을 때는 지금처럼 탑을 오픈하셔서 다녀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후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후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리뷰했던 S63과 거의 마찬가지긴 합니다. AMG 차량이기 때문에 왼쪽에 AMG 마크, 오른쪽에 SL63 레터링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에 듀얼 머플러로 정말 달리는 차다, 인상 깊게 그런 모습 보이고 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조금 다르게 세팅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쪽 하단부를 누르게 되면 전동으로 트렁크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천장이 열리는 까브리올레 모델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트렁크 부분은 이 탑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수납이 여유롭진 않지만 911에 대비해서는 제가 볼 때 조금 더 메리트가 있어 보이고요. CLE 같은 경우에는 사실 트렁크를 닫을 때 수동으로 해주셨어야 됩니다. 근데 SL63은 이런 전동으로 들어가 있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내 설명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SL63 실내가 이번에 새로 나올 GT55랑 거의 인터페이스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정말로 이번에 이렇게 두 가지 라인업이 동시에 출시가 된다고 하면 제가 볼 때 어느 쪽의 디자인이 조금 더 맞춰지냐, 이거에 따라서 결정이 되실 것 같습니다. AMG 차량답게 핸들 부분에 이 다이얼 부분으로 컴포트 모드랑 배기구 조절하실 수 있고요. 지금 시트 색상 같은 경우에 약간 브라운 계열로 비슷한 색상이 들어갑니다. 핸들까지도 똑같은 컬러감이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입체감 좋게 시트 색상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 SL63 차량의 시트는 multi contour라고 해서 마사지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는 시트입니다. 그래서 장거리 운행을 하시거나 할 때 시트 포지션이 낮아서 사실 운행이 좀 불편하지 않을까 하실 수 있지만, 이런 마사지 기능이나 그리고 시트 착좌감이 벤츠는 상당히 좀 물렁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낮은 포지션 차량들도 장거리 운행을 하셔도 아마 충분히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운데 center fascia 부분은 저희가 흔히 이제 S클래스, CLE, GLC 이렇게 들어가는 하나의 모니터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좌우에 크게 송풍구 이런 모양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거의 벤츠 차량의 모든 안전 옵션이나 편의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아마 크게 불편한 부분은 거의 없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2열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차량은 제원상으로 4인승으로 되어 있기는 하지만 사실 달리는 차량이기 때문에 2열을 앉아서 가시기에는 조금 불편함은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탑을 열고 다니시거나 할 때는 뒤에가 조금 좁아도 앉으실 수는 있겠지만 탑을 닫는다고 하면 사실 2열은 약간 짐을 놓는 용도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다만 시트가 저희가 착좌감이 굉장히 좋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잠깐 같이 이동을 하시거나 할 때는 제가 볼 때 같이 움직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탑을 닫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탑을 닫으실 때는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닫으시게 되면 자동으로 닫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열고 닫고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크게 불편함 없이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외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차량 24년식으로 들어갔을 때 프로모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고가 있을 때 그리고 프로모션이 적용될 때 같이 보시면 한번 좋을 것 같으니까 빠른 문의 주시면 제가 맞춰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